오늘 설명할 패턴은요, 상승 징검다리 패턴이거든요. 상승 기조 삼인방. 그러니까 삼 일차 때 이 오일선을 지지받아야 돼요. 이 오일선이 녹색이거든요. 저는 녹색으로 이렇게 해놔요. 여기, 여기 녹색 보이시죠? 오일선을 지지받으면서 상승 마감해야 돼요. 대신에 이렇게 상승 마감할 때 강력하게 이렇게 막 터진 장대양봉이 나오고 거래대금이 크게 터지면서 이런 장대양봉이 나오면 안 됩니다. 그러면 제가 오늘 매매 안 했을 거예요. 그냥 전일 종가 있잖아요. 이 전일 종가. 이 전일 종가가 여기잖아요. 가격이. 이 가격보다 조금 높게 상승하는 단봉 마감으로 끝나는 게 좋아요. 단봉. 짧은 양봉. 그쵸? 특히 오일선을 지지받고, 그리고 거래량은 좀 더 감소하는 게 좋아요. 전날보다. 이해되시죠? 지금 이 세 가지 패턴이, 이거를 제가 상승 기조 삼인방 패턴이라고 해요. 상한가, 음봉 조정, 거래량 감소, 그리고 오일선 지지받으면서 단봉, 양봉으로 끝나는 거예요. 또 거래량 감소. 그럼 다음날요 이렇게 급등하는 경우가 많이 나와요. 예전에는 칼등 강도 패턴이라고도 표현했는데 지금은 상승 기조 삼인방 패턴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. 같은 말입니다.